그 아비가 죽으매 제일 편 사도행전 칠 장 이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스데반이 가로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가라사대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 아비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시방 거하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우리가 예수를 믿는 목적은 단 한 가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 가는 천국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세상에서 내 안에 임하는 나라를 말합니다. 예수 믿고 싶은 사람들은 누구든지 믿을 수 있으며 그 문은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나 예수를 믿을 수는 있어도 아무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그 나라에 들어가려면 예수에 이끌린 삶을 통하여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끊은 다음에야 가능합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여기서 다 도망갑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구미에 맞는 다른 예수를 창조해서 그를 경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가려고 나섰다가 샛길로 빠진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얼핏 하나님의 나라는 문이 좁기 때문에 힘을 써야만 들어갈 수 있는 곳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문이 좁기 때문에 좁은 문이 아니고 길이 협착하기 때문에 협착한 길이 아닙니다. 단지 찾는 이와 다니는 이가 적기 때문에 좁은 문이고 협착한 길인 것입니다. 혹 다음과 같은 생각으로 위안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내 믿음이 잘못될 수가 없다. 주위의 거의 모든 사람들이 나와 같이 믿고 있다. 이천 년 동안에 이 많은 목회자들과 신학자들과 성도들이 틀렸을 이치가 없다. 예수님이 그 많은 사람들을 그릇된 길로 가도록 내버려 두실 분이 아니시다. 이런 분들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예수님의 말씀은 믿는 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들 중에 넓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들이 훨씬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로 자신이 참된 진리의 길에 들어서게 되면 그 길에 사람들이 지극히 드문 것에 깜짝 놀랄 것입니다. 과연 좁은 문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본문은 스데반 집사가 유대인들 앞에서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는 장면입니다. 아브라함은 지금의 이라크 근방인 갈대아 우르에 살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해서 가는 곳이 가나안입니다. 그는 가나안을 향해서 가다가 그 중간 지역인 하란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아비가 죽자 하나님이 그를 하란에서 가나안 땅으로 옮기셨다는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데 있어서 도중에 만나게 되는 장애 요소에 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 장애 요소를 이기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 나라를 찾는 이가 적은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길. 노아 시대의 홍수 이후 하나님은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을 불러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후손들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을 창조하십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으로 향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고 세상을 떠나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가는 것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들이려 하는 것은 그를 복의 근원으로 만들고 땅의 모든 족속이 그로 인하여 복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은 세상에 속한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나라로 가서 복 받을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모형입니다.
하란의 의미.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은 가나안으로 직행하지 않고 도중에 하란에서 머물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는 말씀은 하란에 머물고 있는 아브라함을 재차 부르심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후 그곳을 떠나 가나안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하란에서 머물던 아브라함의 모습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과정에 있어서 영적 하란에 머물게 되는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떠나 하나님의 나라에 가고자 했으나 아직까지 그 나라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아브라함과 같이 하란에 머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란이 어느 곳이기에 아브라함은 복받을 가나안에 가지 않고 여기에 머물러 있었을까요? 하란은 상업도시로서 물질적으로 부족한 것이 없는 풍요로운 곳입니다. 부자 도시인 셈이고 그런 곳에 살고자 하는 사람은 비단 아브라함뿐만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런 물질적 풍요로움 속에 살고 싶은 소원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물질적인 풍요로움이 아브라함의 일가를 하란에 묶어두는 요소로 작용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길목에 위치해 있는 영적 하란도 모든 사람들이 안주하기를 원하는 곳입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으로 부름을 받은 우리 대부분이 이곳 하란에서 정착하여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이곳을 가나안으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착한 사람들의 신앙 고백은 다음과 같은 것들입니다. 내가 주님께 봉사하니 주님이 가족을, 내 건강을, 내 사업을 지켜주신다. 주님이 축복해 주어서 사업이 이렇게 번창하고 있다. 주님이 내 불치병을 고쳐주셨다. 주님이 축복해 주셔서 교회가 이렇게 단기간 내에 성장되었다. 결국 이러한 내용들은 예수 믿어서 이 세상의 복을 받았다고 간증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주님이십니다. 그런 것을 해결해 주는 분이 아니라면 예수 믿을 이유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예수 믿는 참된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수를 믿는 것의 최종 목적은 가나안으로 상징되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지 이 세상에서의 복을 받기 위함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세상의 복만을 생각하고 예수를 믿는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그만큼 관심 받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마냥 하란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자신의 믿음이 이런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면 지금 위치는 하란입니다. 아비 데라. 사도행전 칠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 아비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시방 거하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하란에 안주하던 아브라함이 그곳을 떠나 가나안으로 가게 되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 아비 데라의 죽음이었습니다. 성경은 데라가 죽었으므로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지 못했던 이유는 아비가 살아있기 때문이라는 말입니다. 데라가 아브라함을 하란에 붙잡아 놓고 있었습니다. 과연 아비 데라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데라는 아브라함을 낳았고 그에게 먹고 마실 것, 입을 것을 대주던 사람입니다. 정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 아브라함이 기대고 의지하는 존재입니다. 아비가 자신에게 멀어질까봐 노심초사하고 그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비는 모든 것 중에 모든 것입니다. 아비 데라는 아브라함이 이 세상의 삶을 풍요롭게 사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비를 포기할 수 없고 그를 극진히 모시게 됩니다. 아브라함에게 이런 아비가 있는 동안에 그는 하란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영적으로 보면 아비 데라는 곧 세상을 좋아하는 아브라함 자신입니다. 그것이 아비 데라로 변형되어 나타난 것일 뿐입니다.
굴절된 인생. 우리 모두에게는 어떤 형태로든 이런 아비가 있습니다. 이 아비는 지금 우리에게 진짜 아버지일 수도 있고 남편일 수도 있고 또는 아내일 수도 있고 또는 자식일 수도 있고 재물일 수도 있고 명예욕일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자신과 하나 된 자신의 화신입니다. 이런 아비가 있으면 어떤 형태로든 그 아비에 의해서 자신의 삶이 지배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아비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자신의 삶을 그렇게 변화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예이지만 자신은 극장에 가고 싶은데 아비가 오페라 가자고 하면 그를 기쁘게 하기 위하여 극장을 포기하고 예술의 전당으로 가야 합니다. 재물이 아비인 경우에는 그 아비를 위해서 밤 늦게까지 일해야 하고 위험도 무릅써야 하고 상사에게 복종해야 하고 때로는 사람을 죽이기까지 할 때도 있습니다. 그 아비를 얻기 위해 자신의 인생을 다 투자하는 모습입니다. 아비와 자신의 온 인생을 맞바꾸는 것입니다. 자식이 아비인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을 인본주의적인 태생적 사랑으로 사랑한 나머지 그와 하나가 되면 자식을 바로 바라볼 수 없고 그에게 종속되게 됩니다. 얼마 전 지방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일부 신문에는 빗나간 부정, 허망한 최후라는 제목으로 보도되었던 내용입니다. 한 아버지가 있었는데 그는 아들에 대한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들은 중학교에서 전교 일, 이 등을 유지했었고 이제 명문 고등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아버지는 너무 기뻐 동네 사람들을 불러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 아들은 그 학교의 수업 시간에 잘 적응하지 못했고 그로 인하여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급기야 학교에서는 이 학생에게 전학이나 휴학을 권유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아버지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충격에 빠지게 되었고 결국은 일가족이 함께 죽어야 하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전 가족을 승용차 안에 태우고 휘발유를 뿌렸습니다. 그리고는 가족들 앞에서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넌 내 인생의 절반이었는데 이제 모든 게 망가졌다. 살고 싶은 사람은 내려. 이때 아들은 혼자 내렸고 나머지 가족 세 명은 결국 차 안에서 불에 타 숨졌습니다. 그때 살아남았던 아들도 결국 몇 개월 후에 극약을 마시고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마음 아픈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아버지가 아들을 독립된 상태에서 보지 못하고 아들에게 종속되었기 때문에 일어난 비극입니다. 이렇게 종속된 상태에서는 그 아들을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흔히 이런 경우 아버지가 아들을 무척 사랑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말하는 사랑은 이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아버지의 그런 인생을 원치 않았고 아들의 입장에서도 그 사랑이 얼마나 짐이 되고 괴로웠을까요? 사랑은 상대에게 아무런 부담과 의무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상대를 이렇게 압제하고 있습니다. 눈이 멀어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아비 때문에 자신의 본래 인생을 희생시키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여깁니다. 그런 인생은 자신이 아닌 자신을 연기하며 사는 것이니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인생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형태의 아비들이 정리되어야 함을 예수님으로부터 요청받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예수님은 질투가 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비에게 종속되면 굴절된 인생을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자기 고유의 아름다운 색깔이 있습니다. 우리 개개인은 각자 색깔이 다르지만 아름답지 않은 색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 아름답게 창조되었습니다. 오직 아름답지 못하고 추한 색은 위선과 가식으로 덮여있는 색입니다.
이 세상에 와서 살아남고자 자신의 것이 아닌 색깔을 내야 했습니다. 아비로부터 독립하게 되면 이제 자신 고유의 색깔을 찾아 회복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부부가 함께 살 때 하나가 또 다른 하나에 종속되지 않고 고유의 색깔을 유지하며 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남편도 아내도 더욱더 고상하고 그리고 아름답게 볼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기 좋게 창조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도 없으므로. 예전에는 대가를 바라고 의무감에서 사랑했다면 이제는 진실된 마음으로 자연스럽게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기존에 서로 종속되어 있는 관계에서 벗어나 가족들을 독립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기존 그 관계에서 스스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누구라서 그 일을 스스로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이 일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려고 오셨습니다. 예수를 만나 그분의 능하신 손에 자신의 인생을 맡기십시오.